빚을 조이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그들을 집에서 쫓아내고 궁핍하게 만들어 평생 빚을 갚게 만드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모든 것을 치솟게 한 다음 모든 것을 터뜨리고 그리고 그 자산을 다시 사들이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주식, 파산한 회사의 자산 같은 것들을 헐값에 사들이는 사람들이요. 바로 은행가들입니다. 국가 뒤에 있는 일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 그들은 부자가 되었고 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게임입니다. 부풀리고 주기를 만들어내면서 그들이 얻는 것은 집과 땅, 시간, 그리고 피라미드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의 노동력입니다. 규칙을 이해하지 못하고 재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은 평생 그 빚을 갚기 위해 일해야 할 것입니다. 이 게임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요. 그것이 그들의 게임입니다. 이자율과 현금 흐름은 물고기가 낚시에 걸리게 하는 덫입니다. 현금 흐름은 도구일 뿐 결코 목적이 아닙니다. 토지, 주택, 노동력, 시간, 그리고 자유가 진정한 인간의 자산입니다. 당신이 deep state를 이해하게 되면, 즉, 그림자 정부를 이해하게 되면 당신의 세계관은 바뀔 것입니다. 어떤 파벌이나 분열도 없습니다. 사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알도록 허락된 것만을 압니다. 가설은 이렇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어떤 세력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심지어 블랙 스완 사건들까지도요. The Hidden Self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회에서 당신이 알기를 원치 않는 진실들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미국이 세계의 패권국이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러시아, 중국, 독일, 영국, 프랑스 같은 국가들이나 그들의 대통령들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은 단지 고용된 사람들일 뿐입니다. 그들의 국가는 뒤에 있는 거대 가문들의 놀이터일 뿐입니다. 거대 가문들은 전 세계의 재정, 자원, 정치, 경제, 사회를 통제합니다. 그들은 정권을 바꿀 힘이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나 총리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들은 조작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하지만 백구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건의 본질은 다음 다섯 단어에 집중됩니다. 그것은 국가 부채, 세금, 인플레이션입니다. 이 다섯 단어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모든 경제적, 정치적 사건들이 왜 그 나라에서 발생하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들이 어떻게 당신의 돈을 가져가는지 이해하기 위해 계속 들어보세요. 엘리트들의 자산 착취 단계와 경제 침체를 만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엘리트들이 돈을 버는 방식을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람의 지출이 다른 사람의 수입이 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일 단계, 엘리트들은 은행을 통해 대출 금리를 최저 수준으로 낮춥니다. 경제 발전을 자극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기업과 사람들은 토지, 주택, 미래의 노동력을 은행의 담보로 제공하고 생산 및 투자를 확대합니다. 경제를 자극하기 위해 빌린 돈이 시장에 유입되면 기업과 사람들은 자본을 가지고 생산과 시장 투자를 가속화합니다. 이때 경제가 발전하고 사람들은 일자리를 얻고 돈을 벌고 소비합니다. 기업은 이익을 얻고 경제는 발전합니다. 이것은 고전적인 양털 깎기 주기의 첫 단계입니다. 내가 기억이 틀리지 않는다면 자본주의에 대한 사랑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되었습니다. 담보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고 그들은 낮은 금리로 계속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경제 거품이 점점 더 커지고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기 시작할 때 이것이 정점입니다. 이때 은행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고 기업과 사람들에게 빚을 갚도록 요구합니다. 기업은 빚을 갚을 돈이 부족해지기 시작하고 자산을 헐값에 팔고 인프라를 줄이고 사람들을 해고합니다. 실업률이 증가하고 사람들은 수입이 없어 빚을 갚지 못하면 파산을 선언합니다. 자산은 은행에 의해 압류됩니다. 사람들이 집과 땅을 담보로 잡고 갚지 못하면 노동력으로 갚습니다. 경제가 침체기에 접어듭니다. 인플레이션이 끝나면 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은행은 계속해서 금리를 낮출 것입니다. 이 주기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각 인플레이션 단계에서 집값과 땅값이 얼마나 폭등했는지 보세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현재 가격의 몇 배가 뛰었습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악순환 속에서 이해하지 못하면 당신은 영원히 노예가 될 것입니다. 규칙을 이해하고 미래를 아는 사람들만이 경제 주기와 경제가 단계를 바꿀 때의 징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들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위기에서 십칠만 가구가 집을 잃었을 때 마음 아파했을까요? 답은 아니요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범인이고 그들은 계속할 것입니다. 세상이 달러에 잠길 때까지 그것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전쟁, 질병, 테러의 모든 시나리오에는 경제 침체를 유발하여 헐값의 자산을 사들이고 국영은행들을 파산시키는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본질. 은행들은 주식시장을 만듭니다. 단지 부채 위험을 통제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수익을 창출하는 아주 좋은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은행들은 주식시장을 무엇을 위해 만들까요? 첫째, 은행의 빚진 기업을 통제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업이 큰 빚을 지면 은행은 그들에게 부채 상환을 위해 자본을 조달하도록 아이피오를 강요할 수 있습니다. 상장되면 투명성이 높아져 은행은 기업의 재정을 더 쉽게 감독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기업은 추가 대출 없이 자본을 조달합니다. 주가가 폭락하면 기업은 여전히 빚을 지고 있습니다. 돈을 펌핑하여 가격을 부풀렸는데 더 떨어진다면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둘째, 감독과 수익 창출의 이중 이점입니다. 은행은 아이피오 전에 저렴한 주식을 매집할 수 있습니다. 상장되면 더 높은 가격에 다시 팔아 즉시 이익을 챙깁니다. 기업이 파산하더라도 은행은 여전히 인수 수수료, 대출 이자 및 기타 금융 수수료를 회수했기 때문에 승리합니다. 셋째, 주식시장은 은행의 현금 인쇄기입니다.
은행은 마진, 레포, pricing 같은 상품을 만듭니다. 모두 수수료를 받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대규모 현금 흐름을 통제하고 주가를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마진 대출을 해줍니다. 시장이 나쁠 때는 마진을 조여 양쪽에서 이자를 걷어들입니다. 결론적으로 주식시장은 언제든지 붕괴될 수 있지만 은행은 항상 승리합니다. 오직 소액 투자자들만이 다른 사람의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농담 삼아 말하면 이 게임 규칙은 은행이 항상 이기게 합니다. 소액 투자자들만이 정신 차리고 다른 사람의 게임에 휘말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문제를 이해하셨습니까? 최근 가짜 억만장자들과 연결해보세요. 주식 조작으로 부자가 되었다가 대가를 치르고 감옥에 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억만장자들은 주로 돈을 빌려 가격을 부풀린 다음 도망치는 전문가입니다. 일 단계. 가짜 백만 달러짜리 회사를 만들기 위해 자금을 빌린다. 그들은 은행이나 투자 펀드에서 자금을 빌려 에이아이 기술, 재생에너지, 상업 등 유망한 모델을 가진 회사를 설립하는 데 돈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실제 제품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매력적일 만큼 밝은 미래를 그릴 수 있으면 됩니다. 이 단계. 언론을 통해 가치를 부풀린다. 언론과 케어를 고용하여 회사의 위대한 비전에 대한 정보를 퍼뜨립니다. 대중 모금 회의를 개최하고 투자 천재처럼 언론에 계속 나타납니다. 초기 투자 펀드들이 참여하여 회사의 가치를 높이 부풀립니다. 삼 단계. 주식시장에 상장하여 스크린 억만장자를 만든다. 회사의 가치를 실제 가치의 여러 배로 평가하고 엄청난 가격으로 아이피오를 합니다. 주가가 상승하면 언론은 많은 보도를 하고 소액 자금 흐름이 유입되기 시작합니다. 사 단계. 거품이 터지기 전에 돈을 인출한다. 주가가 정점에 도달하면 억만장자는 점차 주식을 팔아 현금을 회수합니다. 소액 투자자들은 주가가 계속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며 계속 매수합니다. 오 단계. 거품이 터지고 투자자들이 갇힌다. 회사가 더 이상 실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면 신뢰가 사라지고 주가는 폭락합니다. 억만장자는 이미 모든 돈을 인출하고 떠났습니다.
무가치한 주식 더미와 함께 갇힌 투자자들만 남습니다. 부동산, 세계 최대의 경제 함정. 베트남에서 이 년 전 부동산 가격을 되돌아본 적이 있습니까? 당시 오억 동 정도 하던 집이 지금은 오십억 동으로도 사기 힘듭니다. 지금 가격은 이 년 전보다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떨까요? 하지만 땅이 귀해서 가격이 올랐다고 서둘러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사실 이것은 은행, 기업, 그리고 사람들의 정교한 경제 게임입니다. 부동산은 사실 거인들의 게임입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집과 땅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제를 조작하고 돈을 세탁하고 자산을 통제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지배 계급은 토지 정책을 지시하고 시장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은행은 돈을 공급하고 신용을 조작하며 필요할 때 채무를 압류합니다. 부동산 기업은 이전에 토지를 소유하고 가격을 부풀려 최고가에 팔고 돈을 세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마지막으로 최고가의 땅을 사서 평생 빚을 지는 사람들입니다. 집값이 열 배 이상 올랐는데 왜 사람들은 여전히 가난한가? 부동산 가격은 엄청나게 올랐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가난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게임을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매년 당신이 버는 돈은 오 퍼센트만 증가하지만 상점의 아이템 가격은 삼십 퍼센트씩 오릅니다. 당신은 평생 일해도 집을 살 돈이 부족합니다. 반면 플레이어는 돈만 있으면 바로 빌라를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돈은 월급이나 사업 소득이고 그들의 돈은 자산 소득이기 때문입니다. 게임 규칙, 당신이 자산, 땅, 금, 심지어 주식까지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이깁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자산 가치가 인플레이션과 함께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현금과 월급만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확실히 집니다. 현금은 매년 가치를 잃고 월급은 거북이처럼 느리게 오르기 때문입니다. 월급은 집값 상승을 따라잡을 수 없고 안정적인 삶에 대한 꿈은 이 년 전의 악몽이 되었습니다.
이 년 전 월급 이백만 동, 집값 이억 동 일 년 저축하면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월급 천오백만 동, 집값 이백억 동. 백십일 년 동안 절망적으로 저축해야 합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열심히 일하고 한 푼 한 푼 저축합니다. 반면 부자들과 은행들은 땅을 움켜쥐고 오 년 만에 집값이 세 배 오르는 것을 지켜봅니다. 당신은 집을 사려고 노력하겠다고 생각하십니까? 죄송합니다. 당신은 단지 인플레이션과 경쟁하고 있을 뿐입니다. 부자들은 더욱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영원히 가난합니다. 이 게임은 그렇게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은 계속 오를까요? 아니면 게임이 끝났을까요? 집값이 계속 오르는 이유. 사회는 집값 하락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금융 시스템이 부동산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 은행, 투자 펀드에서 오는 현금 흐름은 여전히 시장에 유입되고 있습니다. 인구는 증가하고 땅은 여전히 같습니다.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으면 가격은 계속 오릅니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 상승의 본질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땅이 유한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하노이에 빈 땅이 많습니까? 다른 대도시에도 아직 있습니까? 팔리지 않은 아파트나 비어있는 아파트가 있습니까? 답은 매우 많다입니다. 중국에는 심지어 유령 도시도 있습니다. 건설되었지만 아무도 살지 않아 버려진 곳들입니다. 수만, 수십만 채의 아파트가 비어 있습니다. 핵심은 집값. 땅값이 몇 년 만에 수십 배 폭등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플레이션에 있습니다. 땅은 인플레이션을 담는 곳이고 돈을 담는 곳입니다. 현금 흐름을 누가 조종하는가? 국가와 중앙은행은 경제를 조종하는 세 가지 마법 같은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통화 정책. 여기에는 금리, 통화 공급, 신용이 포함됩니다. 둘째, 재정 정책. 여기에는 세금, 공공투자, 자산 통제가 포함됩니다. 셋째, 환율 관리, 금 및 외환. 여기에는 유입 및 유출 자본 통제가 포함됩니다. 목표는 돈을 어디로 유인하면 그곳의 가격이 오르고 돈을 어디에서 빼내면 그곳의 가격이 즉시 폭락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결국 돈은 시스템 안에 머물지만 더 이상 당신의 돈이 아닐 뿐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봅시다. 게임을 아는 것, 현금 흐름을 따라가는 것, 돈이 어디로 유입되고 어디에서 빠져나가는지 아는 것, 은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경제 주기 단계. 일 단계 회복, 무대 준비. 언론은 경제가 여전히 어렵고 약하다고 불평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돈이 은행 채널, 채권, 공공투자를 통해 시스템에 서서히 투입되고 있습니다. 예금 금리는 여전히 높게 유지되지만 대출 금리는 아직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목표는 사람들이 은행에 계속 돈을 예금하여 대규모 자금을 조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행 시스템이 돈으로 가득 차면 나중에 신용을 공급하는 것도 쉬울 것입니다. 목표는 나중에 신용을 공급할 자원을 준비하기 위해 먼저 돈을 은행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금과 유에스디 환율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돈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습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이때 큰 손들이 조용히 싼 주식을 사들이고 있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시장이 아직 뜨겁지 않고 차가워서 사모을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여전히 잠들어 있지만 투기꾼들은 슬슬 기웃거립니다. 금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약간의 우려로 조금씩 오릅니다. 은행 예금은 예금 금리가 매력적이어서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예금합니다. 인식 징후. 정부가 회복 신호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은행은 조용히 신용을 완화하기 시작하지만 아직 공개적으로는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자산을 사모으기 시작하지만 뉴스는 여전히 조용합니다. 이 단계 성장, 돈을 펌핑하고 가격을 올리다. 먼저 언론은 경제가 강력하게 회복되고 있다고 떠들 것입니다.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천재일우의 기회를 놓칠 것이라고요. 대출 금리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은행은 신용을 더 쉽게 내줍니다. 언론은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선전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뒤처지고 손해를 볼 것이라고요. 목표는 은행에서 자산시장으로 돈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주식, 부동산, 기업은 에프오엠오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주식 시장은 급등하고 모든 가정이 계좌를 개설하고 모든 사람이 주식에 투자합니다. 부동산은 에프오엠오로 폭발하고 심지어 잡초밭도 가격이 오릅니다. 이때 금은 잠시 매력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주식과 부동산에 몰두하기 때문입니다. 은행 예금은 사람들이 투자하기 위해 돈을 모두 인출했기 때문에 급격히 감소합니다. 인식 징후. 모든 사람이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장에서 채소를 파는 아주머니나 국수를 파는 사람도 주식이나 암호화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은행은 집을 샀거나 투자하기 위해 돈을 빌려주는 것을 사탕처럼 쉽게 해줍니다. 언론은 이것이 황금 기회라고 말하고 투자하지 않으면 뒤처진다고 합니다. 삼 단계. 침체, 돈을 회수하다. 이때 금리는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지만 언론은 여전히 괜찮다고 합니다. 바로 죽지는 않을 테니 계속 투자하라고요. 신용이 살짝 조여집니다. 아무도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갑자기 돈 빌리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국내 통화 환율이 긴장되기 시작합니다. 국가는 외환을 보유하여 통화를 보호해야 합니다. 목표는 충격을 피하기 위해 유동성을 서서히 줄이는 것입니다. 투기를 줄이기 위해 돈을 다시 은행으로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유동성이 점점 부족해지고 나쁜 소식이 더 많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부동산은 손절매 매물이 나타나고 거래가 줄어듭니다. 금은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은행 예금은 사람들이 시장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증가합니다. 인식 징후. 은행이 돈을 더 많이 보유하고 돈 빌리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손절매 부동산 매물 공고가 나타납니다. 증권사는 침착하라고 말합니다. 시장은 여전히 좋으니 돈을 가져오면 이익을 줄 것이라고요. 이것은 시장이 폭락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사 단계. 위기. 시스템 정화. 이때 금리가 급격히 오르고 현금 흐름이 엄격하게 통제되며 해외로 돈이 나가는 것이 금지됩니다. 외화는 국내에 유지됩니다.
금과 유에스디가 통제되어 도피를 막습니다. 목표는 은행 시스템을 안정화하고 경제가 너무 심하게 붕괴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주식 시장은 붕괴되고 유동성은 임상적으로 죽습니다. 부동산 투자자들은 고점에 물려 손실을 감당하고 싸게 팔아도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금은 모두가 피난처를 찾기 때문에 계속해서 급등합니다. 은행 예금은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 다시 증가합니다. 인식 징후. 언론은 글로벌 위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돈을 인출하기 위해 줄을 서고 금은 부족해집니다. 목표는 금융 시스템을 안정화하고 새로운 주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사회 경제 및 금융 주기를 이해하셨습니까? 아래에 댓글을 달아 알려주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에 투자하고 어떤 분야에 능통한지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경제 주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자산이든 주기, 가격 상승기, 고점, 저점, 그리고 붕괴가 있기 때문입니다. 생존하기 위해 이해하세요. 이 팟캐스트 에피소드가 좋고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아끼지 마세요. 다음 팟캐스트 에피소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